사진은 이태원역입니다. 6호선이고요. 2024년 2월 25일 2679일 이태원역 조선시대 이태원이 있었답니다. 일일만보 1769일 Daily 퍼즐 2358일. 예, 어제도 경희궁 덕수궁 근처에서 사무실 근처에서 걷고 <laughs> 새로운 곳 가기 위해서 6호선 이태원역을 잠깐 다녀왔습니다. 이태원역에서 한강진역까지 걸었습니다. 예, 이태원은 이태원이라는 역원이 있었다고 하네요. 그렇죠? 아침에 서울역사박물관에 날아가는 새 세 마리. 그때 그 서울 경희궁, 그렇죠? 덕수궁, 이태원역에 갔고요. 예, 도로에 젊은 사람들도 많고 사진을 뭐 찍을 만한 데가 많지는 않더라고요. 건물 위에 조형물. 2024년 2월 25일입니다.